네, 연결. 사실 기업 활용 사례들 이렇게 같이 하는 협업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저도 프리랜서 강사로 활동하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활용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도움이 많이 될지 또 프리랜서 강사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사례들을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준비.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누리봄 컨설팅의 이창기라고 합니다. 저도 어떻게 발표 의뢰를 받고 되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고수님들 이렇게 많이 나오시는데 제가 되게 민폐를 끼치는 건 아닌지, 그래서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걸 준비하면서 저도 좀 이렇게 제 삶을 좀 돌아보는 시기를 가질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고 싶다고 제가 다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제가 2015년까지 제가 일반 직장 생활을 한 20년 정도 하다가 이제 개인 사업을 이제 한다고 뛰쳐나왔는데 아무도 저를 써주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정말 저를 잡아줬던 게 아마 제가 생각에는 3P 바인더하고 thinkwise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혹시 이 글자 아시는 분 있을까요? 네, 망자인데요. 무슨 망자일까요?
괴로울 망.
괴로울 망은 아니고요. 이게 보면 마음 십자 옆에 망할 망자 있죠. 이게 바쁠 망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사람들이 아우 나 바빠 죽겠어. 저 직장 생활하면서 저도 되게 저 말을 되게 입에 달고 살았거든요. 너무 바빠서 나 만날 시간도 없고 점심도 얼른 술 정말 내 관리가 안 되고 있다는 말하고 같거든요. 근데 이 보트킨 법칙이라고 15대 사회 법칙 제가 얼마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거기 보면 일을 시작하기 15분의 투자가 4시간을 아껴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우리가 정말 그 마음이 심란하고 제가 바쁘는 걸 딱 잡아주는 도구가 가장 강력한 도구가 thinkwise 아니었나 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고로 누리봄은 세상의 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 표어는 늘 봄과 같은 삶을 선물하는 누리봄 컨설팅 이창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저는 지금 제 소개를 좀 먼저 좀 간단하게 드리면요.
사실은 제가 이제 이거 눈 경영을 여성분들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눈 경영을 딱 여기 왜 넣었냐면 제가 사실은 고등학교 때까지 별로 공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3, 40등? 제가 60명 넘었었는데 그냥 그저 그런 친구, 그러니까 얼굴 튀지도 않고 그런 친구였다가 제가 군대 가서 이 휴가에 눈이 멀어서 정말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 분대장 교육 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1등을 해가지고 사단장 표창 받고 딱 갔는데 저 거기서 딱 깨우침 왔던 게, 아, 나도 하면 되는 거라는 생각이 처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는 누구한테 선생님이고 누구한테 이렇게 관심 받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한번 딱 제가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 전문대, 재수해서 전문대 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시겠지만 얼마 지적 수준이 어땠는지. 근데 제가 갔다 이거를 계기로 해서 다시 공부를 해서 다시 제가 이제 그 서울시립대라는 대학을 다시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이제 2003년에 직장 다니면서 제가 이제 미국 회계사를 땄어요. 따고 그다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뚝 떨어져요. 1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그냥 자격증이 있다 보니까 그냥 외국 회사들인지 이렇게 제가 저를 써줄 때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에 60대 후에 뭐 하지? 라고 딱 생각했는데 좀 뭔가 깜깜한 느낌이 되게 드는 거예요. 그런 차에 제가 3P를 만났어요. 자기 경영 부분이죠. 그래서 저기 우리 사회 보시는 박경근 강사님하고 저랑 같이 이제 비슷한 겹치는 부분인데, 그러면서 이제 독서, 그다음에 건강, 그다음에 초등 바인더까지. 왜냐하면 어른들을 깨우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초등학생들부터 이 머리가 말랑말랑할 때부터 얘네들을 좀 이렇게 교육시키자라는 생각을 갖고 제가 초등학교, 그다음에 제가 2017년 마인드 프로세스 강사, 그다음에 작년에 밸런스 워킹이라고 이제 걸으면서 하는 운동이 있어요. 이제 그런 자격까지 다시 따게 됐는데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2003년, 그다음에 2015년, 그러니까 저 인생이 2015년 이후가 되게 완전히 스펙타클하게 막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인드 프로세싱 강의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 박경근 강사를 알게 되면서 제가 알게 됐어요. 그 카톡 거기 방에서 이걸 자랑하면서 자랑장을 딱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지? 그러면서 저도 이제 거기 이제 배우게 됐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또 그리고 대웅제약이나 이렇게 재무이사 CFO까지 역임했었고요. 근데 직장 생활에 이제 좀 그런 걸 느껴서 제가 2015년부터 이제 17년에 이제 제가 이제 이 노리마 컨설팅을 창업을 했고요. 지금 뭐 보험, 그다음에 강사, 그다음에 thinkwise 강사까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강의는 제가 3P가 있는데, 제가 3P 같은 경우는 3 바인더를 제가 강의는 그냥 하고 있는데요. 이 3P 바인더를 리뷰할 때 주로 이제 thinkwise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뭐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인트로 때나 자기경영 노하우, 뭐 기록관리, 시간관리, 목표, 그다음에 지식관리, 업무관리, 독서 경영까지. 그러니까 물론 지금 이거 교육을 안 들으신 분들은 저게 무슨 소리지라고 하시지만 한번 들었던 분들은 이렇게 쭉 훑어주면 굉장히 머릿속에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저 그 전에 한번 저희 강사 과정 받을 때 저희 대표님께서 오셔가지고 정인규 대표님 오셔서 싱크와이즈가 발사는 되는데 수렴이 안 된다 그 말을 딱 던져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제가 착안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 강의를 그때 계속 많이 했었는데 끝나고 나서 지나가면 사람들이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항상 제가 한번 이렇게 강의가 끝나고 나 8시간 강의가 끝나고 나서 애프터를 한번 다시 보이는데 그럴 때 이 장표를 딱 보여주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쭉 훑어줘요. 한 20, 30분 정도. 그러면 사람들이 다시 생각나고 아 그랬었지 그랬었지. 그래서 제가 그때 이걸 PDF로 전환해가 딱 선물을 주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좀 멘탈이 떨어질 때나 그럴 때 이걸 다시 보면서 다시 힘을 얻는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공개적 독서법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그 강의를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책에서 본 것을 깨닫고 적용하고. 그래서 박현 강사나 그렇고 지금 3P에서 오신 분들 중에 몇 분 계신 것 같아요. 아니면 책을 좀 많이 읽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리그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이렇게 3P 쪽에서 관련된 사람들은 보통 1년에 한 50권에서 100권 이상은 보통 책을 보는데요. 그 방식 자체가 이렇게 공개적 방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공개적 방식을 잠깐만 설명을 잠깐 드리면, 그래서 저자의 생각, 핵심 생각을 읽고 나의 입장에서 깨달아서 배운 내용을 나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는 거죠. 이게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이게 본 것, 깨달은 거 적용할 것. 그다음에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하냐면 before reading, reading, after reading 3단계로 나눠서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맵 한 장으로 이 강의만 한 두세 시간 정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한 장으로 딱 담아주면 사람들이 굉장히 인식이 딱 되면서 딱 정리가 딱 되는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이제 보물찾기인데, 보물찾기는 요거는 좀 내용을 좀 안 담았어요. 왜냐면 이거는 같이 활동하고 이런 게 많아서 담을 내용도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한 40분, 45분 수업을 하게 되면 노는 시간이 한 30분 정도 놀고 한 10분, 15분 정도만 이렇게 가르치는. 그래서 놀이 속에서 학습이라는 게 메인 테마이기 때문에 그렇고, 이거는 초등학교 자기 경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나눠드렸던 전표 보면 뭐 간 나와 있고 막 그렇죠. 혹시 보이시나요? 네. 제가 지금 보면 건강독서 쪽에 제가 좀 많이 좀 이렇게 비중을 두고 제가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건강독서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건강 책만 한 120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120권 중에서 제가 3P에서 그 강병 대표님이라고 계신데, 대표님이 거기서 500권에서 8권을 추려서 주셨거든요. 근데 8권 하고 제가 거기서 추천받은 책들이나 아니면 제가 책을 읽으면서 또 읽고 싶었던 책들을 보다 보니까 한 120권까지 되는데, 거기에서 제 summary만 딱 골라왔던 거예요. 아까 이성경 저희 대표님 아까 건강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조금만 알면 되는 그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부분들을 되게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아프면 그냥 의사한테 위탁하는, 그러니까 내 몸인데 그냥 의사한테 다 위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기 전에 몸에 대해 조금만 알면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게 제 결론적이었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6권 정도를 뽑아봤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그다음에 불로장생 top secret, 그다음에 물 치료의 핵심이다, 그다음에 효소 식생활로 장이 살아난다, 면역력이 높아진다, 그다음에 안경으로 30분 요리법, 그다음에 환자혁명, 이렇게 한 6권, 7권을 뽑아왔는데 제가 나눠드렸던 자료는 이쪽 자료예요. 잠깐 보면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을 잠깐 뭐 요약을 했는데요. 여기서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아프면, 그러니까 아침을 꼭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Natural Hygiene이라는 거기에서 1930년도에 나온 이론인데요. 이게 지금도 이게 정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대요. 근데 이 배출주기라고 해서 새벽 4시부터 낮 12시까지. 그러니까 새벽 4시부터 12시까지는 이게 독소가 배출하는 주기라고 해요. 그래서 몸이 내가 사실은 우리가 자동차를 몰고 가면 매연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엔진이 돌아가면서 매연이 나오듯이 사람도 뭔가 움직이고 밥을 먹고 그러면 이 안에 찌꺼기들이 나오는데 이걸 배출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게 저희 같은 경우 침, 땀, 그다음에 소변, 대변 쪽으로 나오는데 이런 메커니즘을 잘 돌아가게 해주는 게 가장 기본적인 이 시간이에요. 새벽 4시부터 8시까지. 근데 저희는 아침밥을 꼭 먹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아프면 막 많이 먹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의 상식에 대해서 굉장히 깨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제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이 그 하비 다이아몬드라 이분이 쓰셨는데 이게 1200만 부가 팔렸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20년 동안 이게 베스트셀러로 올라왔던 책인데, 이 시간에 뭘 드시지 마시고, 그럼 아무것도 안 먹냐 배고픈데 그냥 드시지 않는 게 아니라 과일을 드시라, 과일과 야채를 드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학생들이나 우리한테 뇌에 씹는 거라던가 우리가 탄수화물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포도당이 필요해서 먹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죠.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 몸이 그 뇌에서 필요한 건 과당이에요. 과당. 근데 과당이 왜 좋냐면 우리가 밥을 먹게 되면 4시간 정도가 돼야 소장으로 가서 영양분을 흡수해서 그게 이제 에너지를 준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과일이나 야채 같은 경우는 30분 만에 소장까지 갑니다. 그래서 먹고 한 30분 만에 제가 에너지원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진짜야? 아니야. 막 나는 그렇게 여태까지 잘 살아왔는데 라고 하시면 그냥 살아주셔도 되는데, 정말 조금 더 건강해보자 이렇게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이 책 한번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이거 저기 프린트물 나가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웹정보 쪽에다 이제 다 그 내용들을 담아놨는데, 이 물책은 너무 양이 방대해서 이걸 못 드리겠더라고요, 양을. 그래서 줄여봐도 막 이 정도 돼요. 그래서 근데 이 책은 조금 어려워요. 어렵긴 하고 약간 좀 공감 공부를 좀 하다가 이게 봐야 좀 이게 좀 들어오지 그냥 하면 거의 더 낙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원래 그러니까 내용들이 너무 좋아서 좀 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물이랑 소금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몸이 70%가 물로 된 건 아시잖아요. 근데 이 물이 어떤 물로 채워져야 될지 생각해 보시면, 그렇죠? 맑은 물로 채워져야 되잖아요, 사실은. 그래야 내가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당연한 건데, 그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원하시면 나중에 제가 맵으로 한번 전달을 해드릴게요. 근데 책도 좀 한 두꺼워요. 한 500페이지 넘고 한 600페이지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래서 쉽지 않지만 더 원하시면 제가 이거는 제가 이영태 차장님한테 전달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개적으로 웹자료실에 올려주시죠.
네. 이거는 좀 그런 문제가 좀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저작권법이나 이런 부분도 조금 없지 않아 있어서, 제가 왜냐하면 제 게 아니잖아요. 뭐 타이핑 치긴 했지만 이제 뭐 제가 카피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다음에 저는 이거 저 뭐지, 환자혁명 얼마 전에 제가 읽었던 책이었는데 너무 책이 좋아서, 저는 이제 책이 너무 좋으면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서 이걸 많이 쓰거든요. 저는 thinkwise 이게 너무 좋아요. 발표. 그래서 이거를 사실 예전에 이렇게 만들고 PDF로 그러니까 PPT나 이렇게 만들고 일을 두 번 해야 되거든요. 근데 물론 박윤태 우리 지도사님이 계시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프레지로 만드시는 뭐 그런 분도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이 기능을 되게 좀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자료잖아요. 거기서 그러니까 이렇게만 제가 이렇게 쭉 맵자료가 이렇게 있으면서 제가 강의할 때 포인트 줄 것만 탁탁 집어서 발표하는 게 너무 정말 파워풀하더라고요. 그래서 환자혁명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이렇게 있어요. 현대의학의 참담한 성적표에서 하루 의료사 하루 700명이라고 해요. 미국에서. 그러니까 전보기, 그러니까 보잉기가 전보기가 하루에 2배 정도 떨어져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만큼 사람이 죽고 있대요. 근데 이게 잘 안 나오죠, 이런 얘기들. 그래서 연간 25만 명이 좀 죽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물론 미국 얘기입니다만 우리나라도 근데 못지 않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런 자료 잘 안 나오죠. 그래서 아마 이 조항령이나 이 의사분이 쓰셨는데 책을 우리나라도 못지않게 죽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우리가 질병 예방에 무관심한 결과고, 이 사람은 환자혁명이라는 말을 썼는데 제약회사와 의료계가 틀어쥐고 있는 의료 권력이 환자들에게 넘어오는 것, 그것이 환자혁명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120권 정도 책을 읽었다고 그랬잖아요. 의료책, 그러니까 건강책. 거기에서 top 3에 좀 올 만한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좀 만들어 봤고요. 다음 보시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처방하지 않는 이유가 병원에서는 의사들은 영양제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6년 동안 이제 그 의학 공부를 하면서 배우는 게 많아야 2시간 정도 배워요. 영양소가. 영양이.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왜 그러냐면 살아온 섬기는 과학, 기업을 섬기는 과학. 지금 어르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기업을 섬긴다는 거죠. 그래서 옥시, 그때 우리 그 뭐죠? 그 가습기, 그 어떤 그런 것도 뭐 그 하기 전에, 나오기 전에 뭐 서울대 모 교수가 이거 괜찮다고 하고서 해서 먹는다. 이렇게 다 보면 이것 때문에 생겨난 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 핑크 리본 아시죠? 이게 유방암 그 예방 차원 후원금 모으는 건데요. 사실은 되게 웃긴 게 이거 보면 여기를 지원하는 업체들이 KFC나 뭐 이런 데예요. 그러니까 먹으면 되게 안 좋은 데에서 이걸 지원하고 있고 거기 홍보물로 써먹고 있고 여기서 모아지는 그 후원금이 다 이 사람들의 어떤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걸로 다 쓰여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허울만 좋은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공식품이 아닌 진짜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의대 교육과정에서 비타민, 미네랄, 자연치료에 배우는 시간은 0시간에 가깝다고 해요. 그래서 비타민과 처방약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래서 근데 저 웃긴 거는 저희가 어떤 영양제나 이런 것들을 물어보려면 의사한테 물어본다는 거죠. 의사들은 배운 적이 없대요. 그래서 보통 보면 의사들이 먹지 말라고 하거나 화를 내거나 뭐 이렇게 아니면 끝을 흐리거나 그렇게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부 잘 하지 않는데요. 근데 물론 여기서 이런 얘기하면 되게 불편하신 분도 있겠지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현실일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저도 이제 건강 공부를 하기 시작했던 게 제 아내가 암 환자였어요. 암 3기였었는데 그거를 제가 접하면서부터 이제 계속 저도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주변에 그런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가서 암이 발견됐거든요. 근데 작다고 6개월 있다 다시 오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은 작으니까 수술할 수 없다고. 근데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요. 암이 걸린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식단이라든가 생활 습관을 좀 파악을 해서 이거를 걸리지 않게 어떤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개선해 줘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맞잖아요. 근데 이걸 더 키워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암 같은 경우는 그렇죠. 좀 더 키워서 수술하고, 그다음에 항암 처리하고, 항암제 맞고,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하는 게 표준 치료라고 하는데, 이게 불편한 진실이 우리가 약은 약국에서 약을 사 먹으면 이게 의약품, 그 의료 방사선은 이게 수익이 어디로 돌아올까요? 그 수익이 병원과 의사한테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런, 예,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넘어갈게요. 시간이 약간 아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얘기했던 게 수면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그러니까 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건강에 투자하는 시간이라고 얘기했고요. 잠이 보약, 건강한 수면을 결정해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두워지면 뇌의 송과선에서 분비, 멜라토닌이라는 이 물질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인간은, 저녁에 뭐라 그러죠? 저녁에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나는 야행성이어야 되잖아요. 그 말이 맞지 않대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멜라토닌이 나온다는 건 내가 주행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낮에 일하고 저녁에 자야 되는 어떤 그런 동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사진 찍으시고요.
그다음에 당뇨병 음식 때문에 생긴 병은 음식으로 고치라 해요. 그래서 이제 보면 지금 당뇨 수치가 잘 잡히고 있습니다라는 거는 이 사람이 조만간 투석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치료되지 않는 거죠. 약을 치료하는 건. 그래서 그것들이 나왔는데 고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증상에 불과한 숫자에만 집착하지 마라. 지금 표준 우리가 혈압이 120에 80 정도로 알고 계시죠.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 책을 보니까 나이가 70, 80이 넘어가면 혈압이 올라가는 게 맞대요. 당연히 올라가야 된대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는 이 전체 혈액이라든가 이런 데서 피를 보내주는 근력들이 다 있기 때문에 혈압이 120, 80만 되더라도 전체가 다 돌아가는데 나이가 70대, 80대 되신 분들은 보통 160에 120 이 정도가 돼야 몸에 혈액을 잘 원활하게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고혈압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혈압 강하제를 막 먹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런 얘기가 나오고 이제 콜레스테롤 이쪽 얘기 나오는데 사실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몸에 이게 보면 우리가 콜레스테롤 높으면 되게 걱정하고 콜레스테롤 저하제 먹잖아요. 스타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스타틴 같은 경우가 좋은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높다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 몸 간에서 콜레스테롤 85%를 만들어내고 먹는 거에 15%를 도달을 한대요. 근데 콜레스테롤이 높은 건 뭐냐면 우리 몸에 염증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하려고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는 거고요. 이 스타틴이라는 이 약제는 보면 먹으면 저기 남자분들이 많으신데 심장이 난 이거 스타틴 먹은 10년 넘었어 그러면 사실은 나는 성불구자라고 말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가 막힌 게 요게 스타틴이란 이게 그러니까 만드는 회사가 그 화이자 제약인데 그 비아그라 아시죠? 비아그라도 그 화이자에서 하죠. 그러니까 스타틴을 10년 먹으면 비아그라가 당연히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타틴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1, 2등을 다투는 그러니까 그런 의약 약품인데 그런 커넥터, 그러니까 커넥션이 이렇게 굉장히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갑상선 질환 같은 경우도 너무 과잉 진료되고 있다는 얘기를 썼고요. 그다음에 비만 같은 경우는 영양 과다가 아니라 영양 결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몸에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필요로 할 때, 즉 영양소 보충이 필요할 때 우리 몸은 뇌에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배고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살찌시고 다이어트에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먼저 이 식습관에 대해서 내가 뭘 먹고 계신지를 더 먼저 보시는 게 더 급선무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암은 사형선고가 아닌 몸의 경고 신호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마 이 암이 생기지 않으면 우리 몸은 거의 패혈증으로 바로 즉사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암이 꼭 나쁘게만 받아들일 게 아니라 경고 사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면 그리고 이제 백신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우리가 백신 많이 맞잖아요. 요즘에 백신 안 맞으면 초등학교 입학이 제가 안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이 보면 백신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그 방부제가 지금 수은으로 쓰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수은을 방부제로 쓰고 있고, 또 문제가 뭐냐면 미국 질병통제센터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백신을 뭐 맞아라 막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자체가 백신 회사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20개, 40개인가 20개를 이 질병통제센터에서 특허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신이 팔려나가면 팔려나갈수록 이 질병통제센터가 돈을 되게 버는 구조고요. 럼스펠드 국방장관 아시죠? 그분 미국 국방부 장관인데, 그분 같은 경우가 그때 우리가 사스랑 이거 왔을 때 그거를 버티고 나서 자산이 1200배가 더 불어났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그런, 이 연관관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말을 좀 길게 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중요한 건 제가 이런 것들, 강의나 이런 것들은 하나로 싱크와이즈가 다 좀 취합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보험 쪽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쪽. 그래서 고객들한테 이제 종신보험 같은 경우 할 때도 이게 왜 종신보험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것들을 나중에 정리하고 나서 이것도 양이 좀 많은데 이렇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이 이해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설득들이 되게 잘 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손해보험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보험 쪽 하면서 CRM 쪽을 제가 하고 있는데, 제가 이쪽 도움을 되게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례로 보면 이지은이라는 친구를 보고 있으면 제가 언제 전화를 했고 어떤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이런 고객들의 다 그 데이터들이 여기서 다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개인 사업하면서 다른 거를 돈으로 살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이 흔적들을 지금 안 보이죠. 지금 좀 잘리는 것 같아요, 화면이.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그 메모 쪽에다가 이렇게 쭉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인맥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갖고 메모 쪽에다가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입력하면서 이렇게 잊어먹지 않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네트워크 쪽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쪽도 제가 이 나이라든가 지금 제가 이제 구축하고 있는 어떤 그 제 하부 나이, 레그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들이 이제 어떻게 좀 돌아가고 있는지를 한눈에 좀 이렇게 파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이렇게 봤던 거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작년에 보니까 테슬라 아시잖아요. 테슬라 시총이 작년에 65조 됐더라고요. 그래서 걔 포드도 제치고 가면 1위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였냐면, 지금 작년에 테슬라가 만들어낸 그 자동차 대수가 7만 6천 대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포드나 이런 데 300만 대가 넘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또 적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총이 65조라는 걸 보면서 제가 되게 많이 생각을 했는데, 남들이 뭐 현기차라든가 아니면 도요타 이런 차들이 하이브리드 차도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자동차, 그러니까 전기차도 되고 휘발유도 되고. 그럴 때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기차에 올인하면서 전기차의 T 모델인가요? 딱 나오면서 이 시총이 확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받아들였던 게 뭐냐면, 미래의 모습을 정확하게 지금 보여주니까 이들이 투자자들이 여기에 가치를 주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제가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사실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게 웰다잉이었어요. 그럼 잘 죽는 거예요. 뭐였냐면 생자필멸이라고 하잖아요. 살아있는 건 반드시 죽게 돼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어떻게 살다 갈 거냐가 제일 문제였어요. 그래서 제가 담고 있는 게 건강이라든가 재무적인 거라든가 정치, 그러니까 지식적인 거, 독서라든가 자기 경영, 3P라든가 thinkwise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큰 지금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누리공 컨설팅에서 담고 싶은 게 저의 마음이고요. 지금 물론 제가 이제 자영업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그 모습을 보고 지금 제가 계속 꾸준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Q&A 잠깐 받을까요? 네. 자, 그럼 없으신 걸로 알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